여기 점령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토대, 토대, 토대.
어, 토대 빨리 지우고.
토대로 빼주세요. 저 이거 건물 잡게.
어, 아니 저 이거 그 엄마 드릴 테니까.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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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거.
어, 어디서, 어디서 쏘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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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앞에, 앞에 사람 있다.
아, 오케이.
지네 건물 부순다. 어, 저, 저, 자기 쏘고 죽었다.
아, 나이스. 여기 아 있네. 여기 아까 얘네 무기 얘가 자살했던 거.
십오 부족, 십오 부족.
잠깐 무슨 이거 그 빼줘요. 어. 빼고. 빨리 우리 거 깔아야 되는데.
어, 뒤에 사람 조심, 조심, 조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고. 아유 씨, 사람 많네. 이거 뭐 지티에이니?
이거 발전기랑 필요해, 발전기랑.
예, 저 들고 갈게요 제가. 어, 사람 계속 와요?
어허, 죽었다.
같이 죽었는 거. 아, 아니네 아니네. 얘, 얘 이거 산 거 같은데? 아, 아, 씨. 아, 계속 한 끗 차네. 아, 있었네 역시. 아, 씨. 아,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토대 찍고 있었는데. 슈가님, 그 전초 자원 좀 갖다 주세요.
네네네. 네.
고, 그 뭐 터렛 몇 개 하고 한 터렛 한 네다섯 개랑 토대만 갖다 주세요. 아, 아닌가? 지금 부스님이 가셨나?
잠시만요.
슈가님 여기 계시네?
음, 나, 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토대 갖고 갈게요.
예. 오케이. 또 올라옵니다, 얘. 아, 저 아래 두 명, 두 놈이나 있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골렘으로 돌 던져드릴까요?
아, 저 또 올라왔다. 올라왔네. 낚았어요. 오케이, 잡았어요. 아까 전부터, 씨. 런처 사십 발씩 들고 다녀요. 부자들이요.
네, 보자.
어, 어.
어, 리치, 리치. 이거 앞에 토대 하나 마저 깨줄 수 있어요?
됐어. 야, 고생했다, 그리피나. 너 저기서 좀 쉬렴.
네, 그 깨질
어, 너 좀 쉬렴. 어, 나도 갑바 좀 입어야겠다. 어. 오케이, 얘네 걸로 지금 아주 중무장했다, 지금.
어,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아니, 급한 대로. 일단.
우리 거죠?
뭐야?
왜?
아? 안 돼, 안 돼.
왜 죽었어?
뭐 아트로플레어라 어디서? 그리핀이 아트로플레어라를 죽인 거예요?
그리핀 하, 이 죽은 거예요, 아트로 플레오라한테.
어? 잠깐, 우리 그리핀이 어디, 우리, 아, 나 진짜 저기 씨. 아, 저 빨리 뚫든가 해야겠다. 아. 아니 저, 어? 우리 그리핀이 어디서 놀고 있었나?
그런가 본데?
어, 미스테리다. 어디서 죽은 거지? 어디서?
아하, 이럴 수가.
무슨 여기서 한번 한번 대포각 잡어? 본진까지 쏠 수 있을 가능 농우.
어디 보이나? 보여야지 보지는.
아니면은 저희 발전기라도 맞춰도 이득 아닙니까? 여기 앞에 발전기?
어, 어, 보이나? 아, 여기, 여기서 살짝 보이긴 한데 여기 총알 라인을 빼면은 그래도 보, 본진을 쏠 수 있지 않을까?
이 대포의 힘은 무궁무진하다고. 오케이, 얘네 전초기지 밀었고 본, 아, 본진 앞마당 뚫었고.
얘네 근데 골렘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골렘이 안 나와? 근데 두 개를 너무 그 기가에 허무하게 잃긴 했지.
예.
어, 잠깐만, 내가 이거 대포 모아둔 걸 어디다 빼놨더라? 나 이거 치매인가? 지금 디지털 치매 왔나? 어디다 빼놨지? 아, 저 그리핀 안에 있나? 응? 어, 내가 대포가 나 어디로 빼놨지?
어, 왜, 그, 왜, 왜 자원 낭비하시는 거예요 자꾸? 천양님?
아, 나도 지금 짜증나요.
울뚫, 울뚫목을 뚫자!
막자죠. 뭘 뚫어요. 우리 뚫릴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막자!
어, 가끔씩 저 이렇게 이상한 소리 하신다니까요. 호역 꼬이셔가지고 무슨 말은 뱉고 싶은데.
지금 애들 없는데 근데?
어디 갔지?
천양님 이, 이 도가이번으로 쟤네 전초 좀 쏴보실 수 있어요? 애들 없는 것 같은데? 와, 나온다. 나오긴 하는데
나와요, 나와요? 저 지금은 더 그걸 큰 걸 도모하고 있단 말이에요. 가만히 있어요.
뭘 커요 자꾸.
아니, 앞에 있는 저거 전초 부셔야 될 거 아니에요.
빅피처?
어, 무슨 저기 지금 전초 부실 수 있는 뭐 계략 있어요?
예, 있습니다.
없잖아요. 뭔데요?
총알 빼기요.
아, 저기요.
굉장히
그 기계도 심장이 있습니다. 그 심장만 격파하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뚫을 수 있어요.
오케이, 천양님 준비 시간이 빠른가 우리가 빠른가 한번 해보죠. 슈가님.
음, 아, 끝났어요.
가시죠.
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저희도 여기 끝났습니다. 발전기 한 개.
예? 벌써요?
네, 조금 과자, 조금 거짓말이었고요. 옆에 또 있었네.
음, 음. 이거 낙하산 끊는 법 뭔가요? 안 끊기네?
스페이스바가 C였나?
어, 스페이스바. 어, 낙댐, 낙댐이나 낙댐 다 맞았고요. 잠깐만, 뭐야?
아, 지금 그렇게 뚫으면 안 된다니까 그러네. 아, 우리 골렘 피만 많이 달지.
왜요? 지금 여기, 여기까지 다 뚫어놨는데 지금
얘 안 막아요?
못 막아요. 지금 자원 다 떨어진 것 같아. 런처도 한 발도 안 써요 얘네 지금.
런처를 사십 발씩 쓰고 꼬라박으니까 그렇지 얘네.
오! 오! 벽 뒤에, 벽 뒤에! 벽 뒤에 사람이 있다! 벽 뒤에 사람이 있다!
그럼 그렇지.
넓은 공간으로 가야겠구만.
딱 하고.
멍청한 녀석 죽어버렸구만 이거.
자, 부스님 이제 쭉 빼봐. 내 선에서 알아서 할게.
네, 한번 해보세요. 뭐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렇지.
아니잖아.
죽어버렸구만 이 녀석.
아래로 조심, 아래로 조심, 아래로 조심, 아래로 조심, 아래로 조심.
지금이다.
됐어. 갑니다. 아, 여기구만. 여기서 이제 왼쪽.
뭔 터렛이 쏘는 거지? 아, 낮음이구나. 터렛 설정이. 어, 슈가님 뭐예요?
저요? 저 저기
부스님!
어, 얘네 또 예?
딱 정확하게 그 발전기에 들어가는 모습 보입니까? 어?
어디야?
조심하세요. 부스님 조심해요! 아, 제...
아! <laughs>
봐봐 봐봐. 발전기 정확히 발전기 들어가지.
오.
어. 저 빨리 기지에 있는 열다섯 발 빨리 갖다 주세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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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빨개 벗고 저 뭐야? 왜 저래? 뭐 할라 그런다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아, 회수했다.
아, 어, 발전기 회수했다.
아! 아, 천양님, 이거, 이거 맞습니까?
에이. 아, 왜 그 맞아줘요 자꾸.
아! 아, 그래?
그 거려. 아, 그거 쌌으면 쟤 죽은 건데. 아, 안 되겠다.
아, 발전기 다시 깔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망했다.
씨포 없어요, 씨포?
와, 발전기 계속 깔아. 미쳤나봐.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대포 다 쏠 거예요?
아니, 이거는 뭐 이러면 말이 안 되지.
빨리 씨포, 씨포 갖고 오세요, 씨포.
아, 이거 뭐야. 발전기를 갑자기 이렇게 많이 깔어. 이런 법이 어딨어.
슈아님, 씨포 없어요, 씨포?
아, 씨포 있어요, 여기.
실패할 없어요.
있어요. 잠깐만요.
씨포 오세요, 씨포 오세요.
유티엔 없어요.
아, 프테라 있네.
런치는요?
열 개만 들고 갑니다. 간다잉. 뭐 어디다 깔라고? 터렛에?
네, 터렛 총알 안 쓰는 것부터.
한 개씩.
네, 여기, 여기 골렘 쪽에서 쏘니까 골렘 쪽에서는 좀 멀어지셔야 돼요. 어, 다행이다.
네, 터트립니다.
음, 여기, 네, 하세요.
아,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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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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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쏜다. 아, 아, 붙이긴 했는데.
총알 빠졌는데 이거, 이걸 먼저 터뜨려줘야 돼요. 얘네 제 거 총알 넣었다 뺐다 하거든요. 넣었다 뺐다 신공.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개 때리네?
아, 자, 전쟁 한 번만 하면은 이 지랄이 나는구나. 와. 앞에가 그냥 진짜 누가 봐도 전쟁터네. 와. 잠깐만요, 부스님.
나의 골렘은 여기를 지키겠노라.
우선 일단 터트립니다.
어, 어.
예.
깜짝 놀랐네. 네, 됐습니다.
이건,
앞으로 더 갈게요.
아.
이건, 이건 뭐야?
뭐야? 후바님 죽으셨네.
저 죽었어요. 저 돌 뒤에 숨어 가지고 쏘거든요.
어, 뭐가 이렇게 많아? 막 자원이 떨어져 있어. 막 상자가. 이거 입어.
나 임플란트 아님?
어.
아, 임플란트가 아니에요. 막 런, 런처 스물한 발 있는데요? 얘네 이거 교본부터 좀 다시 배워야겠다. 잠깐만.
런처는 세 발씩.
무슨 잠깐만요.
어, 천양님 조심. 여기, 여기 왼쪽에, 왼쪽에, 여기 왼쪽에.
아니 아니야, 이거 회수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어, 됐어. 어디부터? 거기 거기 있는 거부터?
에, 골렘 왼발, 왼발 쪽에.
오케이.
예, 그 외곽으로 가시면 돼요.
어, 어, 저 한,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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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리고 제, 제 쓰나 쏘는 애 있죠? 쟤한테 몰래 가서 십 호 하나 봐봐. 해봐요. 제 몰름, 제 몰름. 제 유티 쏘고 있음. 제 모름.
어, 나 스나. <laughs> 잠깐만.
십 호나, 십 호나 런처 한 발 딱 쏘면은 될 것 같은데? 제 몰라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야, 늦었어. 됐어.
터렛 맞고 죽었네, 쟤.
응.
좋았고, 앞에 것도.
됐어. 오케이.
아, 위에, 위에 터, 그, 그, 그 터렛 맞춰주세요.
어, 야, 테리, 테리지노가 오고 있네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앞에서 보고 있구나. 한 발 더. 좋았고, 앞으로 갑니다, 저.
아, 이렇게 해서 진짜 아프지네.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팩트는요.
오, 오,
어, 뭐야,
어 온다, 온다,
때리지는 조심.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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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온다.
뭐, 뭐, 뭐,
저 공포
나이스 디버프.
무엇인가? 어, 그, 그대로 떨어지면 되는 것이야. 어, 그대로, 그대로 떨어지면 되는 것이야. 어, 됐어, 됐어.
어 나이스.
어, 이.